타이트하거나 긴장이 되어 있는 근육들을 하누만아사나 하기 전에 좀 충분히 스트레치 시켜주시는데 발목과 무릎이 최대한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호흡은 크게 마시고 후 내뱉어주세요. 발 뒤꿈치, 허벅지 멀어져 있는 상태에서 자, 여기서 양손, 오른손은 무릎, 왼손은 발목을 잡고 가슴을 한 차례 쭉 들이마시는 호흡에 back bending으로 후 쭉 들이마시면서 자, 내쉬면서 배꼽부터 천천히 떨어지시면서 팔꿈치를 바닥에 두시고 그렇죠. 자, 오른쪽 엉덩이 쪽으로 무게 실지 마시고 왼쪽 허벅지에 무게를 실어내 주실 거예요. 오른발 왼쪽 허벅지 가깝게, 그래서 무릎하고 고관절 일자 라인을 만들어 주시고 천천히 앞쪽으로 상체를 기울여서 쭉 내려갑니다. 아홉에 그대로 왼 팔꿈치는 바닥에 두시고 뒤쪽에 있는 왼무릎을 접어서 오른손으로 왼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쭉 가깝게 가지고 오실게요. 뒤꿈치 엉덩이 가깝게 터치. 하나, 호흡해 주시고 둘, 앞쪽에 허벅지가 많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아마 이렇게 뒤꿈치가 떨어진다거나 아니면 많이 불편하셔서 몸이 아래로 떨어지려고 하실 거예요. 셋, 쭉 한번 끌어올려 보실게요. 왼 발끝은 몸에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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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멀리 나가. 오른쪽 발목과 무릎 일직선 만들어주시고 호흡을 크게 마시고 내뱉어주세요. 손은 깍지 끼지 마시고 양손 날로 밀어내기. 셋. 여기서 오른 다리에 힘을 실어주셔야 하고 팔을 먼저 쭉 뻗어주세요. 양손에 힘을 싣고 어깨는 귀에서 멀어지고 천천히 천천히 올라옵니다. 그렇죠. 그러면 왼쪽 앞벅지가 많이 늘어나죠. 골반하고 무릎을 최대한 일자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보세요. 끈을 타고 스르르 내려오시고 천천히 앞쪽으로 엉금엉금 그대로 왼 발등에 걸어주시고 앞으로 한 번 더 콩 뛰어오실게요. 두 다리 넓어져 있는 상태에서 자, 왼발끝 뒤쪽에 있는 벽을 한번 찾아가 볼까요? 오른발끝 더 멀어지셔도 상관없어요. 조금 조금씩 늘려보세요. 그렇죠. 발끝 살짝 터치해주시고 호흡 길게 내뱉어줍니다. 둘, 셋. 그래서 벌써 지금 다리가 많이 열려있는 상태예요. 넷. 오른 다리가 자꾸 접히시는 분들, 뒷벅지가 타이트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뒷다리를 펴는 연습부터 하셔야지 왼다리가 펴집니다.